안녕하세요, 리치뚱띠입니다. 네모바지 스폰지밥 비키니시티의 전쟁 시작합니다. 3부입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자, 가보자. 일단은 여기로 왔으니까 여기로 올라가는 방법은 아닌 것 같고, 여기로 가는 게 정답이겠다. 점프 점프!
Be pretty.
오, yes. 아!
Take it!
와, 팬티 하나 잃을 뻔했다. 와, 시작부터 팬티 하나 잃고 시작한다고? 최악인데 아주. 아! 아. 요거는 이거 뭐였지? 그 번지 점프는 이미 했으니까 이거는 패스하고, 뭘 하지? 또? 팡! 와봐, 와봐! 헤이!
You've just met the Sponginator.
헤이! 뭐야 이거? 뭐야 이 통은? 뭐야? 뭐지? 여기 한번 올라가 보고 싶은데? 헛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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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올라가네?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될 것 같긴 한데 가보자 한번. 빠! 빠! 빠!
I love opening presents.
콤보! 어? 목표를 포착했다. 저기 있군. 3, 2, 1, go! 점프! 점프! 어우, 됐다. 저거는 나중에 하고, 이거는 점프, 점프. 으아! 오, 이거 뭐야? 뭐예요 이거? 와, 이거 먹어. 으아! 아, 못 얻었다. 두 개밖에 못 얻었어. 가보자. 오! 가는 길이 굉장히 험난하군. 흐차! 차! 차! 어? 뚱이 잃어버린 양말이다. 뚱이야, 진짜 궁금한데 양말이 왜 이런 데 있을까?
Patrick will be glad to have this back.
어! 양말 4개. 냄새가 아주 기깔 나는데? 아주 밥 3그릇 먹을 수 있겠어. 오, 뭐야? <laughs> 뭐지? 와, 신기한데? 그리고 여기 뒤쪽에 길이 더 있는데? 더 있다. 저기로 가보자. 보고! 보고 조심. 에!
Fresh like a spring breeze.
아, 너무 좋아. 새 팬티. 팬티 저거 3년 된 팬티라서 굉장히 낡았는데. 거의 낡았다고 해도 괜찮을 정도로. 보통 헐었다고 하는데 그거 말고 진짜로 낡은 그 정도로 헐었었는데 이제 새 팬티 너무 좋아. 어? 저것은? 아니, 이건 먹고 가. Oh, yes. Delicious. Delicious. 이거 한번 해볼까? 3, 2, 1, go!
Sometimes pushing a simple button is the most satisfying.
오, 뭐야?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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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sh.
신기한 길이 열렸어. 우. 내가 왕이다. 위험했다, 진짜. 진짜 너무 위험했어. 뭐야 이게? Checkpoint. 이렇게 흔들려도 되는 거 맞아? 근데? 이러다 부러질 것 같은데? 저거 뭐지? 저기 앞에 누가 펄떡펄떡 거리고 있는데? 뭐지 저게? 이거는 공격하면 아무것도 안 해. 오! 뭐야? 뭐해? 누가 봐도 얘는 안 좋은 애가 분명하다. 뭐야? 공중부양 뭐야? 와! 신기한데? 와우! 공중부양 신기한데? 스폰지밥? 어? 빠! 한 방에 안 없어.
Cha-ching!
이건 맛있네. 저기 아저씨. 근처에요? 물고기 아저씨. 어저씨, 어저씨. 물고기 어저씨. 빠! <laughs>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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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가자. 얘는 뭐 말도 안 하고 바본가?
두 마리는 좀.
Hammer, I did it!
하나, 하나! 아, 내 팬티!
Take that!
아, 내 팬티 어떡해. 이거는 이걸 밟고, 밟고, 오케이.
I feel like a new sponge.
잠깐만. 이건 뭐지? 점프! 오케이. 너는 없어지면 안 돼. 이거 먹고, 이것도 먹고, 이것도 먹고. 너무 맛있다. 여기서, 여기로 가야 하나? 버블 볼링. 자, 간다. 으아! 안 되네? 분명 될 줄 알았는데. 응? 정말로 마음에 안 들어. 파란색이야. 엄청나. 팬티 두 개 잃을 것 같은 저거. 안녕. 반짝이야. 이건 뭐야? 에? 끈끈이입니다. 아, 스폰지밥과 뚱이는 수영을 못합니다. 그러니 끈끈이에 떨어져서는 안 됩니다. 네, 알겠어요. 이 끈끈이야 물 아니고? 스폰지밥 너 이런 기술도 못해? 와, 너 공중부양까지 하더니 이런 건 왜 못하는 거야? 여기 닿으면은 뿅! 아, 없어지진 않네. 저기로 가자! 후, 아저씨 누구세요?
Ready, I'm ready, I'm ready.
누구세요? <laughs> 왜 여기로 데려다 줘? 빠! Oh, yes. 여기 끝에 뭐가 있을까? 오우! 팬티 안 줘도 돼. 야, 비상용 팬티로 손을 들고 다녀. 나, 빠야!
이거는 뭐야? 설마 이거 그 풍선 같은데. 빵야! 앞으로 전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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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로 가야 하는 것 같아, 내가 보기에는. 여기서 떨어지면 큰일 난다. 떨어지면 안 된다. 오케이. 세이프. 가자. 아! 잠깐만. 여기로 가봐. 가봐. 뭐야? 아! 왜 못 갔지? 아, 여기부터 다시 가야 해? 아, 뭐야. 팬티 줘.
Fresh like a spring breeze.
가자. 잠깐만. 이게 있었다고? 이건 못 참지. 이건 못 참지. 점프, 점프. 다시 왔다. 하나, 둘, 셋, 가자. 으아! 이거 취소야? 야, 안전하게 이렇게 해놓으면 되겠다. 이렇게 해서 점프! 원상태로 돌아가네. 원래 상태로 돌아가네. 오, 이거 굉장히 과자 같은데? 맛있겠어? 순간이동 상자입니다. 알겠어요. 들어가면 안 되겠네. 턱 있어서 인식 못하지. 에이, 진짜 바보다. 뭐라고요? 잠깐만. 어? 저기 씩씩거리고 있는 기계가 복제기계 1000? 굉장히, 그 나의 버블 기술 한 방만 먹으면은 바로 터질 것 같이 생긴 복제기계 1000? 아, 엄청 크게 폭발해요? 안에 기름이 들어있나? 기름으로 작동하는 로봇인가 보다. 와, 진짜 빨라. 뿜! 이랬으면 되겠지? 응. 못 봤는데? 암튼 큰 거 같았다.
아, 클릭! 오! 열렸어. 무료? 무료 금지시키 이런 거 얻으면 안 돼, 사실. 이런 거 얻자! <laughs> 해파리 동굴.
Wow!
해파리 동굴.
Mermaid Man! I have all your comics and toys and mail.
이노맨?
Huh? What? Oh, yeah, it's that Sponge Kid. Now, what was I supposed to tell you?
<laughs>
That Patrick is surrounded by robots and needs my help.
아.
Oh, no. I think it had something to do with massaging my feet.
발마사지. 발마사지.
Well, if massaging your feet will save Patrick, then massage I must.
Help! They're making me hit myself!
뚱이다. 뚱이. 뚱뚱한, 걔가 여기 갇혀있어. 뚱이야, 너 이거 할 수 있잖아. 어? 스폰지밥도 해내는 거를 너가 못하겠어? 너 뚱뚱해서 안 될 것 같긴 하겠다.
Massaging your feet isn't working. I think I'd better try a more direct approach.
By clipping my toenails?
Here I come, Patrick!
스폰지밥은 말 돌리기 기술도 있는데 뚱이는 말 돌리기 기술도 없냐? 에. 슬라이드. 상자. 셋. 우. 빼, 빼, 빼르, 빼르.
Oh, sparkly!
좀. 우, 우, 우,
I love opening presents. That was a ton of fun! I should do it again sometime.
체크포인트 빨리 찍어. 빠밤. 오. 맞아. 싸워서 돌파해야 해. 나는 이런 거 좋아하거든. 슬라이드 한 번만 더 탈까? 아니야. 그냥 가자. 로봇 없니? Oh my god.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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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You've just met the Sponginator.
째! 자.
Just my size.
침착해. 기계 부숴! 팬티 얻고 기계 부수고, 으아!
I feel like a new sponge.
내 팬티! 내 팬티 내놔! 팬티? 안 주네. 왜 안 주지? 으악!
와우.
Fresh like a spring breeze.
응, 허접. 점프도 못하고, 놀리지도 못하는 허접. 점프, 점프, 팬티, 웃어.
I feel like a new sponge.
얘는 왜 로봇이 없냐? 와, 진짜 크게 터지네. 점프, 점프. 오! 뭐, 무슨 길이 열린 건데? 뚱이가 어딨지? 뚱이야, 어딨니? 어? 뚱이 아마도 저기 있는 것 같은데, 저기 뒤쪽에. 이제 그냥 가면 안 돼? 가자, 그냥 이제. 길이 끊겨있네? 아! 포인트 있겠지? 체크 포인트? 아, 리셋됐네? 어? 이런 걸 하면 무조건 리셋이 되나 보다. 저 기름통 아니야? 던지는 거 저거 기름통 아니야? 파! 너는 매우 약하지. 나 팬티 풀이네. 점프!
Just my size.
이게 왜 눌려? 여기 먼저 간다. 점프, 점프. 두 번씩 점프해, 모르니까. 팡! 빼빼빼. 아우. 로봇, 로봇. 너 주고. 가자. 어머. 와. 0.001프레임만 늦었어도 무조건 없어. 안녕하세요. 기름통 던지는 기계씨. 파. 빼빼빼빼빼. 오, 뭐야. 버섯이 자라났어. 물에서 사는 버섯인가 보다. 가서 어디로 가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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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안전지역으로 대피했고.
저기네. 뚱아, 뚱이야, 잠깐만 기다려. 뚱이야. 오, 뚱이구나. 뚱이야, 안녕. 얼굴 봐서, 오랜만에 봐서 반가워. 나 이제 갈게. 얼굴만 본다고 했잖아, 내가. 자, 아! 가자. 뚱이 구하러 가자. 뚱이 안 구하면 어떡해. 뚱이가 얼마나 중요한데.
Hey, SpongeBob.
어!
Whew! Thank goodness you're safe, Patrick.
Well, of course, SpongeBob. Why wouldn't I be?
무사하지 않아야 할 이유라도 있어?
Well, the robots and the...
없어.
Oh, yeah, I found this for you. I don't know what it is, but it looks important.
응. 고맙다, 뚱이야.
Thanks, Patrick. I tell you what, all that running around has left me pooped. Why don't you continue on for a bit?
네?
Okay.
뚱이가 이제 가요? 뚱이가? 금돼지게 냠냠냠.
Oh boy, oh boy, oh boy.
너무 맛있어. 이거 봐. 투척과일. 그래요? 재빨리 사용해야 하네. 이건 뭐야? 얘는 배치기야?
Where am I?
아유, 로블록스 스킨이네, 배치기. 이건 뭔데? 아, 조각상을 집어서 던질 수도 있다고? 와우. 조각상아, 굿바이. 오, 배치기. 이건 뭔데? 버스 정류장. 나는 이게 좋아요. 난 이거 말고 스폰지밥. 어때? 좀 쉬었니? 아이고, 안색이 매우 좋아졌네. 안색이 노란색에서 노란색으로 됐어. 정말로 좋아졌네. 추측과일.
뚱이야? 과일 여기 있다. 누구세요? <laughs> 이거 설명 똑같겠지? 아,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먹고, 먹고, 올라가서 저게 던져! 뿜! 와, 진짜로 서두르게 하네. 이건 뭔데? 뚱이 시소. 그렇군요. 여기 서서 여기 불가사리 던져. 에? 뭐야? 아! 여기 서서 저기로 던지는 거구나. 뜨! 체크포인트. 야, 진짜로 뚱뚱해 보이는데 진짜로 가볍네. 정말 재미있었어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보신 게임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큰 힘이 됩니다. 그러니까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